아무래도 조금은 살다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 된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박서방을 빼내라.
온갖 가능한 일은 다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 박서방이 지 말마따나 그 인심을 잃지 않아서요. 힘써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기 차라리 조금 거기 계시는 게 일처리에 더 편리하답니다, 어머님.
아휴, 나는 모르겠다. 내가 너무 길게 사는가 보다. 동숙이는, 우리 동숙이는 어떡하고 있냐?
안전한 곳에 잘 있습니다. 뭐 급한 거는 제가 저 서산 땅을 내놨습니다. 그거만 팔리면 동숙이는 집으로 데려올 수 있습니다, 어머니.
서산 땅? 그건 네가 어떻게 장만을 한 건데 그걸 팔아?
아, 뭐 땅이야 또 사면 되죠, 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사내 녀석이 잔망스럽게 그게 뭐냐?
할아버지 오랜만에 뵙네요. 서울 다녀오셨어요?
그래, 나는 빚지고는 못 산다.
저 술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겠습니다.
어, 나도 주정뱅이 아니다. 우리 둘이 이거 한 병만 딱 하자. <laughs>
서울 댁엔 누구누구 계세요? 할머니랑 또 누가 계세요?
비밀이야.
네?
아, 네가 네 신상 얘기를 통 안 하는데 나만 하면 손해잖아. <laughs> 자, 그래.
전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 세상에 애비 없는 자식이 어딨어? 얘기가 하기 싫은 게지.
아니요, 전 없습니다.
보고 싶지도 않아?
예, 전혀요.
음, 자, 네가 네 이야기를 했으니 나도 내 얘기를 좀 해야겠다. 네가 칠십육 년에 태어났다고 했었지.
예.
난 그해 겨울에 외동아들을 잃었다. 내가 죽인 거나 같아.
그해 겨울을 잊을 수가 없구나. 손이 귀한 집안이라 어른들이 서두시는 바람에 내가 아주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됐다. 그런 자격지심이었는지 내가 지나치게 엄하게 그 아이를 대했어. 자식은 그저 엄하게 길러야만 한다고 잘못 생각을 했었다. 입이 무겁고 생각해보면은 속이 깊은 아이였는데 아, 그 기대가 너무 커서였을까. 공부 도중에 여자하고 연애를 한다는 바람에 무작정 화가 터져서 그 자리에서 바로 사람 하나를 묶어서 비행기에 태워 미국으로 보내버렸었지. 그런데 눈길 속에서 사고를 당해서 죽어버렸다. 인과응보란 말로 알지. 내가 그걸 실감하면서 산다. 아, 그만하자.
할아버지, 제가 안채까지 모셔드리겠습니다.
준이야,
예.
애비를 미워하면 안 된다. 네 애비는 아무 죄가 없어. 됐다. 자거라.